안녕하세요. 에세이 글쓰기 수업 저자 이지니입니다. 오늘은 꾸준히 글 쓰는 법 8가지라는 제목으로 미니 수업 시작할게요. 자, 그러면 고고고 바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글을 써서 책을 낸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글을 써서 책까지 내고 이렇게 하신 분들 공통점이 뭘까요? 뭘까? 네, 그렇죠. 꾸준히 글을 썼기 때문입니다. 사실 글은 많이 쓸수록 실력이 늘잖아요. 꾸준히 쓴 글을 쓰고 쓰고 쓰면 여러 가지의 글이 또 에피소드가 나오잖아요. 그럼 그것을 하나의 책으로 엮기가 수월해지죠. 컨셉 잡고 또 주제, 부제 잡고요. 결국에는 꾸준히 글을 쓴 사람들이 책을 내는 거죠. 그래서 제가 무슨 책을 써요 라고 굉장히 겸손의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많이 계세요. 많이 계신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런 생각을 아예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꾸준히 글 쓴 사람이 책 내는 거예요. 네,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꾸준히 글을 쓸 수 있는 방법 8가지를 우리 쉬운 예시와 함께 다뤄볼게요. 자, 그래서 꾸준히 글도 쓰고 또 모인 글을 엮어서 책도 내고 또 저처럼 좋아하는 주제로 강의도 하시고 삶의 만족도도 올리시고 그렇게 행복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목표 설정하기. 일일 글쓰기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하루에 몇 글자를 쓸지, 몇 분 동안 글을 쓸지를 정해보는 거죠. 예를 들어요, 오늘 내가 500자 딱 쓰겠다. 아니면 A4 용지 기준으로 반 페이지 혹은 한 장 쓰겠다. 아니다. 나는 하루에 딱 10분만, 20분만 투자하겠다. 이와 같은 구체적인 목표가 꾸준한 글쓰기에 도움이 됩니다. 그냥 오늘 글 써야지? 이러면 못 쓸 확률이, 안 쓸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래서 저도 하루하루 일정을 쓸 때 글쓰기라고 쓰지 않고요. 블로그 한 편, 그 한 편도 어떤 주제로 쓸 건지 명확하게 계획을 세우거든요. 상황마다 다르지만 또 차로 이동 중이시라면은 가는 동안 글쓰기, 차로 이동하시거나 아니면 지하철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앉아가지고 쓰시긴 좀 힘드니까 가는 동안, 출근하는 동안, 어디 이동하는 동안 글쓰기를 목표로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목표 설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 일정에 반드시 포함시켜야 돼요. 글쓰기를 하루 일과의 일부로 만들어 보세요. 특정한 시간대를 정해놓고요. 그 시간에는 반드시 글쓰기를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저도 예전에는 그냥 하루의 일정에 글쓰기를 넣지 않았거든요. 일정에 넣지 않으니까 안 쓰게 되더라고요. 습관도 안 되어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다이어리에 매일매일, 매일 못 쓰더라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무조건 포스팅, 블로그 포스팅, 어떤 주제로 인스타그램 5줄 어떤 내용으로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일정을 짜게 되니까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하루 일과의 일부로 아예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어 새벽 6시에 내가 일어나자마자 글 쓰겠다. 그렇게 쓰시는 거죠. 내 일정에. 아니다. 나는 회사 혹은 집에서 점심 식사 후에 잠깐 10분, 20분 글 쓰겠다. 아예 일정에 이렇게 딱 써 놓으셔야 되고요. 퇴근하는 글쓰기에서 내가 글 쓰겠다. 잠들기 10분 전에 글 쓰겠다. 이런 식으로 일과에 포함을 시키면은 사실 글쓰기가 더 이상 부담이 아니에요. 그냥 일상의 일부가 될 뿐입니다. 요즘에 저는 아이들이 이제 2명 양육하다 보니까 첫째는 유치원에 가고요. 둘째는 어린이집에 가죠. 그래서 아이들이 등원했을 때 혹은 아이들이 잠들었을 때 혹은 제가 강의하러 가는 동안에 차 안이나 지하철 안에서 글을 쓰는데 역시나 중요한 거는 일정에 포함시키기 위해서 다이어리를 명확하게 쓰죠. 자, 세 번째입니다. 글쓰기 공간 마련하기. 글쓰기에 집중할 수 있는 편안한 공간을 마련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조용하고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는 장소, 분위기에서 글을 쓰면 아마 집중력이 향상되고 더 좋은 글을 쓸 수 있겠죠. 좋아하는 음악 있으시다면 뭐 재즈 음악이든 노동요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노동이 아닌가요? 좋아하는 음악을 틀거나 커피 한 잔, 내가 좋아하는 차, 따뜻한 차 옆에 두고 편안한 분위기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저도 프리하지 않은 어떤 프리랜서이다 보니까 제 방, 서재에서 주로 글을 쓰죠. 그런데 이제 제 서재에서 글을 쓸 때마다 항상 유튜브를 틀어요. 그래서 중간 광고 없는 재즈 혹은 조용한 피아노 음악 광고 없는 뭐 이런 거 <laughs> 틀어놓고 글을 씁니다. 물론 저는 차 안이나 지하철, 버스, 가끔은 이제 카페에서도 글을 쓰기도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메인으로 정한 그 공간이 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꾸준히 글 쓰는 법 8가지 중 네 번째, 다양하게 글 써보기예요. 혹시 여러분 매일 에세이, 일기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에세이만 쓰시나요? 물론 책 출간을 앞두거나 예정이거나 매일 발행하는 어떤 브런치 스토리가 있다면 그렇게 뭐 매일 꾸준히 뭐 같은 장르로 쓰시겠죠. 그런데 가끔은 다양한 장르의 글을 써보시기를 추천드려요. 네. 예로 일기, 에세이, 시, 소설, 동시, 동화, 노랫말, 작사죠. 여러 분야의 글쓰기를 시도하면 글쓰기가 재미있어지고 창의력이 향상됩니다. 그래서 그 분야의 글쓰기 이론을 몰라도 상관이 없어요. 누가 뭐 검사하나요? 했습니까? 동시 썼습니까? 동화 썼어요? 작사했어요? 뭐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즐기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청하시는 분 중에 초등학생 자녀가 있다. 그러면 동시, 아마 자녀가 동시나 동화 이런 것도 관심 있게 읽거나 쓸 수 있잖아요. 그런 거 한번 쭉 보면서 나도 한번 이렇게 시작해볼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양하게 한번 글 써보시면서 내가 또 어떤 분야, 어떤 장르에 재미가 있고 재미를 느끼고 잘하는지까지 보면 좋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자, 다섯 번째, 글쓰기 동료 찾기입니다. 같이 글쓰기를 하는 동료를 찾는 것도 꾸준한 글쓰기에 큰 도움이 되죠. 서로의 글을 공유하고 각자의 느낌이나 생각을 주고받으면 글쓰기 동기부여가 팍팍 되고요. 더 나은 글을 쓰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글쓰기 모임에 참여하거나 도서관 글쓰기 모임도 참 많죠. 도서관 글쓰기 수업이나 혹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서 우리 글쓰기 동료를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만든 글쓰기 카페라는 이름의 오픈 카카오톡방이나 네이버 카페인 에세이 카페에 오셔도 좋을 듯해요. 그곳에서 이제 같이 동기부여 받으시고 특강 관련 공지를 발빠르게 받고 싶은 분들은 여기 아래 비밀 댓글로, 비밀 댓글 되나요? 안 되나요? 상관없어요. 네, 알려주세요. <laughs> 네, 솔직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이미 지금 동료 찾은 거 아닐까요? 이미 이 유튜브라는 공간 안에 유튜브에 이지니 작가의 이 무료 수업, 이 무료 수업 안에 들어오신 것만으로도 같이 만나지 못하지만 글쓰기 동료와 함께 있는 거죠. 그죠? 좋아요. 그다음 여섯 번째, 작은 성취감 찾기입니다. 처음부터 많은 양의 글을 쓰려고 하면은 당연히 쉽게 지치죠. 저 같아도 지칠 것 같아요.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처음에는요, 반드시 적은 양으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시작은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한두 줄의 메모였어요. 그러니까 누가 보면은 정말 이게 뭔 글이냐라고 할 정도로 정말 별것 아니었는데 그 한두 줄이 서너 줄이 되고 서너 줄이 반장이 되고, 그죠? 이 A4 용지 반장이 되고 한 장이 되고 뭐 이렇게 늘어나더라고요. 쓰면 쓸수록 또 할 말이 많아지고 하니까. 목표를 달성했을 때 스스로에게 보상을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어허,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 <laughs> 예를 들어 글쓰기 후에 좋아하는 간식을 먹거나 재미있는 영화 봐야지. 내가 이거 블로그 한 편 발행하면 나는 솔로 봐야지. <laughs> 뭐 이런 것 등의 보상을 주면 글쓰기가 더 즐거워지지 않을까요? 실제로 책 한 권 분량이요. 보편적으로 A4 용지 기준으로 80장에서 적으면 80장, 100장까지 내외로 나와요. 그 글을 초고를 다 썼을 때 수고한 나 자신에게 여행 선물이나 옷, 가방 등을 선물하기도 합니다. 저는 생각해보니까 그동안 7권의 종이책을 쓰면서 나 자신에게 뭘 선물했는지 뭐 했나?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뭐였지? 또 이렇게 정해놓고 하면 더 성취감을 쌓기도 좋고, 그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자기 반성과 개선하기. 글을 쓰고 난 후에는 스스로 반성하고 어떻게 하면 더 나은 글을 쓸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거죠. 자기 반성과 개선은 글쓰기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글쓰기 관련 책이나 이런 작가분들이 쓰신 에세이 있죠? 그러니까 작가, 프리랜서 작가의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를 다룬 에세이를 정말 수시로 읽어요. 우리 자동차에 정유소에 가면은 그 기름을 주입하듯 저도 가끔씩 이렇게 제 마음에 주입을 합니다. 이론도 이론이지만 글쓰기 동기부여를 늘 받고 싶기 때문에요. 막 이렇게 동기부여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자기 반성이나 어떤 동기부여를 계속 받고 싶으시거나 할 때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꾸준히 글 쓰는 법 8가지 마지막입니다. 글쓰기 기록 유지하기. 글쓰기 습관을 유지하는 데 가장 큰 동기부여는 자신의 성장을 보는 것이죠. 매일 쓴 글을 기록하고 일기처럼 글쓰기 일지를 작성해 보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나의 글쓰기 실력이 어느 정도 향상됐는지 알고 싶지 않으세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내 글쓰기 실력이 향상되는 걸 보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은 글쓰기 플랫폼 중에 뭐 하나라도 하셔가지고 쭉 보시는 거죠. 지난 날들에 내가 썼던 거, 현재 쓴 거와 비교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래서 꾸준히 쓰신 분들은 이전의 글보다 현재가 혹은 미래가 훨씬 더 잘 쓴 글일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서 더 큰 동기부여를 받게 되는 거죠. 저는 제 기록 공간이 블로그, 브런치 스토리, 인스타그램, 뭐 유튜브, 요새는 또 스레드 있긴 있어요. 그런데 자주 하는 건 아니지만 가끔 그동안 쓴 글을 보면서 아, 정말 꾸준히 글을 써왔구나. 기특하구나. 의지박약? 지구력 완전 빵점. 그죠? 그랬던 제가 몇 년 동안 블로그를 운영하고 또 글을 쓴다는 자체가 참 놀라운 일입니다. 놀랄 노자입니다. 예전에 쓴 글들을 보면서 셀프 쓰담쓰담을 해주기도 해요. 그리고 어느 정도 글이 모였다 싶으면 이제 컨셉 잡아서 책으로 엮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자, 배운 내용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 목표 설정하기. 두 번째, 일정에 반드시 포함시키시고요. 세 번째, 글쓰기 공간 마련하기. 내가 글이 잘 써지는 공간이 어딘지. 네 번째, 다양하게 에세이. 오늘은 에세이, 내일은 동시, 모레는 소설 뭐 도전해보시는 거죠. 한번 써보시는 거죠. 다음 다섯 번째, 글쓰기 동료 찾기. 유튜브 이곳에서. <laughs> 여섯 번째, 작은 성취감 쌓기. 일곱 번째, 자기 반성과 개선하기. 마지막 여덟 번째, 글쓰기 기록 유지하기. 이렇게 보는데 그치시면 안 돼요. 절대. 물론 시청해주신 여러분도 참 감사하지만 중요한 건 제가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써보셔야 돼요. 이게 보는 거랑 쓰는 거랑 진짜 다르거든요. 한두 줄이라도 쓴 것과 눈으로 그냥 보기만 한 거는 천지 차이예요. 반드시 나에게 맞는 글쓰기 플랫폼 정하셔가지고요. 글 꾸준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일일 글쓰기 습관을 만드는 게 쉽진 않지만요. 꾸준히 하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대신 큰 목표 아니고요. 작은 목표부터 한두 줄부터 시작하는 거죠. 차근차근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글쓰기 여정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에세이 글쓰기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요. 지금 에세이 글쓰기, 우리 글쓰기 분야의 베스트셀러입니다. 참 계속해서 확 터지진 않지만 꾸준한 사랑을 지금 받고 있는 우리 에세이 글쓰기 수업 책 소개해드립니다. 글쓰기 동기부여는 물론 이론 및 실습까지 한 권으로, 두 권 아닙니다. 한 권만, 한 권만, 한 권으로 만날 수 있는 책이니까요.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할 게 많네. 그죠? 그래도 금방금방 손가락으로 금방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